채연아, 저 어디 갔어?
하나. 마즈더즈.
저 여기 어디야?
의자.
아, 더워?
어.
여기, 여기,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약 좀 해놓으면 되겠죠?
네.
약 좀 해놓고 약을 좀 좋습니다.
네.
좀 잘 받아가세요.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야 돼.
조심히 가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해.
조심히 가세요.
이야, 진짜 편하다. 채연아, 넌 편하다. 진짜 편해?
편해.
소파만 있으면 이렇게 눕냐? 응? 소파만 있으면 이렇게 누워. 응? 채연아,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써. 네. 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됐다. 채연이 약 받았다. 아, 이제 집에 갈까?
마스터스.
그럴까?
의자.
햄버거는 먹지 마. 그거 살찌니까.
햄버거?
햄버거 먹고 싶어?
햄버거 먹고 싶어? 감자? 콜라 먹고 싶어? 감자 먹고 싶어? 콜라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이렇게 나왔는데? 어? 내가 이렇게 나왔어.
네. 마드더즌.
나 지금 가고 있어. 여기 있네. 빨리 들어가.
야, 채연아, 채연아. 야, 너는 여기 이렇게 덮고 있어, 이렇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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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너는 소파만 이렇게 누우면 어떡해. 야, 어디가? 채연아, 어디가? 다물, 입 다물. 조용, 조용, 조용. 밖에선 조용히. 어. 조용히 해야 돼. 알겠지? 귀 아파. 귀 아야해. 여기로 온 이유가 있었구만. 바로 그건 있네. <laughs> 자.
채연아, 채연이 보고 싶다 뭐. 채연아, 채연이 기억나? 그랬어. 먹고 가는.
가자. 발 조심. 내 거야. 햄버거랑 그 감자튀김 시켰어. 그 있지? 채연아, 이거 너가 들래? 무거운데? 뭔 일이래? 무겁지? 채연아, 이제 어디 가고 있어?
집에서.
이제 집에 가도 돼?